오늘은 삼성물산 출근길을 급습해 볼 겁니다. 혹시 인터뷰해 주시겠어요, 요구르트?
일육오영 그룹의 이동현 프로라고 합니다.
인사관리그룹 도재현 프로입니다.
출근길에 마주친 어색한 선배, 인사한다, 안 한다?
가볍게 눈웃음으로.
우리 회사 임직원 소통 채널 웹진의 이름은?
컴존.
맞습니다. <laughs> 오늘 출근 소감은 어떠신가요?
아, 출근하기 딱 좋은 날이다.
혹시 인터뷰해주세요, 요구르트?
이준영 프로고요.
휴일 바로 전날 출근 대 월급날 출근.
이틀을 쉴 수 있기 때문에 휴일 전날 바로 출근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출근 소감이 어떠실까요?
네, 또 다음 날에 하루가 시작되었다.
주택사업팀 조경그룹의 정재동 프로라고 합니다.
가장 좋아하는 사내 문화가 있다면?
마음뜨락? 부서끼리 모여서 명상이나 이런 부분들을 하거든요. 힘들 수 있는 부분들을 한 번씩 한 번씩 끊어갈 수 있는?
기획관리팀의 허연 프로입니다.
나에게 통근버스란 다섯 글자로 표현해주세요.
나만의 휴식, 아침에 모자란 잠을 보충하고 있습니다.
토목 이엔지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혜지 프로라고 합니다.
출근길에 가장 보고 싶은 사람은?
아들, 아들, 요즘 엄마 말 너무 안 듣는데 그래도 엄마는 세상에서 네가 제일 좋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건구의 프로라고 합니다.
출근할 때 어떤 걸 타고 오셨을까요?
아, 남편도 같은 회사에서 근무 중이어서 남편 차 타고 왔습니다. 늘 고맙고 사랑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이동열 프로라고 하고요.
삼성물산 출근이 행복한 이유 세 가지만 대주세요.
통근버스, 유연한 근무 시간, 세 번째로는 식당이 있을 것 같습니다.
출근으로 이행시 부탁드립니다.
네. 출근은 근성이다.
네, 저는 김상호 프로고요.
삼성물산으로 사행시 부탁드립니다.
삼성물산의 모든 임직원들은 성공적인 프로젝트 수행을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산 넘고 물 건너 노력하고 있습니다.
꼭 챙겨야 하는 행운템이 있으실까요?
그 가족 사진을 배경에 해서 항상 보고 출근하고 있습니다. 그대는 선물입니다. 하늘이 내려준.
윤여울 프로라고 하고요. 저는 유엔아이 공정계약팀에서 계약관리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혹시 어디서 오고 계신 중이셨을까요?
아이를 회사 어린이집에 등원시키고 지하 식당에 가는 길이었습니다. 아이를 같이 데리고 출퇴근할 수 있어서 어린이집 최고!
안녕하세요. 혹시 지금 뭘 하고 계셨나요?
안녕하세요. 아, 이게 나눔 키오스크인데요. 기부하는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저는 박찬서 프로고요.
삼성물산 출근이 행복한 이유 세 가지만 대주세요.
돈을 벌러 가서 행복한 게 있고요. 거리가 가까워서 행복하고 바람 맞으면서 출근하는 게 기분이 좋습니다.
어? 저기 누가 계신 것 같아요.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인사팀 인사혁신그룹 이소현 프로입니다.
삼성물산이 추구하는 조직 문화의 뭐 방향이라던가 있을까요?
네, 자율경영이라는 건데요. 본인이 책임감을 가지고 맡은 일을 끝까지 수행하는 그런 가치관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출근길을 활용한 나의 갓생 루틴은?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씨아이씨 강의를 듣고 있습니다.
일찍 일어나서 아침밥 먹기 대 아침밥은 패스하고 십 분 더 자기.
일찍 일어나서 아침밥 먹기. 샐러드도 먹을 수 있고 메뉴가 다양해서 선호합니다.
산물인들의 출근에 대한 열정과 행복을 느껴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다음에도 또 만나요, 구르트!